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더뉴카니발 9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1,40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9년 최초 등록일 2018년 3월 27일입니다. 주행거리 15만 7,802km 주행하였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흰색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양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네, 지금 엔진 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 15만 7,811km 주행하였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에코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4 시스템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크루즈 컨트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에어백, 블루투스 기능, 각종 편의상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버튼 시동 착용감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풀 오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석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조수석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토 슬라이딩 자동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 내비게이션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지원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전동접이 백미러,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크루즈 컨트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 이렇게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차박도 하실 수가 있고요. 뭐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타이어 트레이드 80% 이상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실 보시면요. 이렇게 크롬 실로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습니다. 예, 뒷타이어 보시면요. 트레이드 80% 이상 남아져 있고요. 크롬 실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려가겠습니다. 연식 2019년 최초 등록일 2018년 3월 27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5만 7,802km 주행하였습니다. 예, 특별히 이력 보시면요, 침수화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려가겠습니다. 조수석 뒷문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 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이닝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